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 아주 이 사과를 아주 꺼끌꺼끌하게 생긴 이 사과를 갖다가 5만원어치를 사왔습니다. 다섯 봉지, 한 봉지에 10,000원인데 다섯 봉지를 사왔습니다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근데 이게 오래 저장을 해놔갖고 이게 못난이 사과인데, 못난이 사과면서 이 아주 꺼끌꺼끌해 부사 종류 같은데 오래 저장을 해놔갖고 조금 수분이 날아갔는데, 어우, 그래도 이게 단맛이 너무 농축돼 갖고 기가 막힙니다. 아주 끝내줍니다. 아, 이거 누가 잘랐어? 이야, 어우, 이거 먹으라고 누가 또 그냥 잘라놨네. 이거 큰일 났네. 어우, 이거 내가 이렇게 자르는 사람이 아닌데. 뭐 이거 또 잘랐네 이거. 아유, 야, 이 우렁이 샥시가 이렇게 와갖고 잘라줬나 본데, 아침부터 요 사과 하나 갖고 요 장난 좀 쳐봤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오늘도 신나는 하루 되시고 부디 건강하시고 돈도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충성 필승!